비가 오는 건지 마는 건지, 비가 오는 건지 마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. 카메라 앵글이 좀 바뀌긴 했는데 chest mount 안 쓰고 핸들바 쪽에다가 마운트 하나를 새로 구입해서 거기에 지금 테스트로 한번 껴봤어요. 오늘은 성수에 있는 보다버거를 가려고 해요. 저도 처음 가는 거라 가보고 어떤지 후기 남겨드릴게요. 너 오류동으로 이사 갔어?
네.
오류동역 근처?
네.
그러니까 가깝잖아. 근데 어제도 나 봤지?
네, 맞아요. 그건 제가
그러니까 내가 몰랐어 누군지 맨 처음에. 일 밀리미터면은 뭐 거의 안, 안 온다는 거지 뭐. 어, 다 왔습니다.
나파 그거 공개용 커버는 거기 없어서 안 걸린단 말이야.
네. 아,
근데 얘는 왜, 걸, 왜 자꾸 걸리지 해서 봤는데 거기 걸리는 거야.
아, 아, 얘네 그 업체 한번 물어봐야겠다. 나중에 새로 하면은. 아니, 햄버거 가게가 너무 늦게 열어. 열한 시 반에 열어가지고.
근데 사실 그게 늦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미친놈들처럼 빨리 다니는 거예요.
<laughs> 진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제일 부지런한 것 같아. 근데 첫날이, 첫날에 무슨,
막 여기 그 자세히는 안 봤는데 그 뜯고 봤는데 그게 맨날 끄덕끄덕 뽑아 있던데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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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날이 빡세요. 그 연천 쪽 지나가는 거라. 야, 재혁아, 저기 다리 밑에서 잠깐만 쉬자. 어.
No! God, please, no!
가시죠 이제. 계속 못 오다가.
이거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빨리 먹어야 돼. 바게트 먹으니까 맛있는데요?
그래?
네.
특이하네. 가지튀김도 나오고.
그러니까요.
근데 너 왜 갑자기 자취하는 거야?
좀 좁아가지고 좀 넓은 방이 필요해가지고 자취하게 돼요.
음,
자취하니까 진짜 편해요.
<laughs> 음, 가족이랑, 가족이랑 같이 살아.
형도 자취하지 않아요? 네? 아, 같이 살아요?
음. 우리 동 살만하냐?
네. 거기에 조선족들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?
왜 생각보다 없어?
네.
동네가 조용해갖고. 원래 계속 인천 사셨어요? 그쪽 검암에?
네.
검암이면 완전 그 정서진 근처죠.
네, 맞아요. 정서진이랑 자전거 타고 한 오, 육 킬로미터?
그렇죠. 아, 금정역이랑 가까운 거예요?
네.
아,
김포 사시면은 거기 아세요? 그 뭐지? 된장박이 그 삼겹살집 아세요?
아니요. 된장 박이?
그 음식점 이름이 조금만이라고 하는데 음식점 이름이 조- 뭐지?
네? 저 여기예요? 여기예요?
아니 아니 조금만 조금만이 아니야.
여기예요? 아, 나 좋고.
<laughs>
<laughs> 여기에요?
아, 여기라서 이렇게 자체 음성하시는 줄로. 아, 좋고.
아, 네.
아, 동네를 잘 몰라가지고.
아,
회사가 거긴데, 씨.
아, 회사가.
<laughs> 회사 평촌에 있어요.
아, 저도 평촌에서 회사 다녀요.
네. 진짜 평촌 너무 헬이, 너무 헬이야, 지하철.
사람 너무 많죠.
네, 와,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, 탈 때마다.
저는 그나마 두정거장만 가면 돼가지고.
그니까. 아, 근데 그 두 정거장이
그 뉴스에 기- 김포 골드 그거 봤어요?
네. 네.
유명한 여성분 뭐 실신했다고 했다고.
네. 맞아요. 아니 사 호선은 뭐가 문제냐면은 사람들이 그 문 앞에 있어. 그러니까 안에가 텅텅 비었는데 자기들 내리려고 문 앞에서 가만히 있는 거야.
그래가지고 형이 그때 뭐라 했었잖아요, 독방에서.
와 진짜 열받아갖고 안으로 좀 들어가라 해도 절대 안 들어가. 사람들이 이기적, 사람들이 이기적이야.
바로 내리는 것도 아닌데.
그래놓고 자기들 내릴 때는 안 비키면 뭐라 한다?
<laughs>
어 진짜 웃긴다니까.
진짜 인류애가 완전 박살났네요.
지들은 안, 어, 지들은 안 비켜주면서. 아니 지하철 혼잡도 보니까 그 김포 골드라인 걔네가 일 등이고
구 호선도 너무 많잖아요.
구 호선이 이 등이고 삼 등이 사 호선.
급행열차 진짜 많아요.
사 호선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. 아니 사 호선은 안 타본 사람은 진짜 죽어도 몰라. 타봐야 돼. 타잖아? 바로 욕 나온다니까 진짜로. 안 나올 수가 없어 욕이.
사호선 진짜.
음. 아니, 타잖아요? 그냥 딱 입구에서부터 그냥 바로 씨발 소리 나와요. <laughs> 아니 진짜 뭐 거기 타면은 밀지 말라 그러고, 아니 들어가면 되는데 서로 밀지 말라고.
사 호선은 그 전장연씨인가 그런 것만 좀 없었으면은.
아니 전장연보다는 솔직히 그 문 앞에 서 있는 애들이 더 싫어.
아,
어떻게 갈 거임?
네?
어떻게 갈 거임?
<clears throat> 전 타고 가려고요. 형, 형 타고 갈 거죠?
나도.
음. 타고 가죠. 여기 세 명은 지하철 탄대.
평소 삼십으로 갈게.
선두?
어.
믿고 있었어요? 아, 마운트 겨우 꼈어요. 혜빈이가 도와줘가지고. 아니 마운트가 거의 뭐 한 사만 원, 오만 원짜리인데 껴지질 않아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
<laughs> 아, 이렇게 옆에 촬영하고 이럴 때 빼고는 비가 온 한강의 모습입니다. 근데 이건 좋다. 이렇게 옆으로 꺾을 수 있어서 각도를. 아, 속도 편안하다. 자린이 잘 달리네요.
물. 추월, 오른쪽 추월. 네. 자, 앞에 가서 만나자. 확실히 비 와서 사람이 없네요. 뭐지? 러닝한 건가? 오늘 뭐 러닝데이 있었나 보다. 마라톤인지. 이 날씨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나 뛰는 사람이나 대단하다. 아니, 지, 진흙, 진흙에서 구출된 사람 같아. <laughs> 아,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. 심해요 지금 진짜. 팔다리 다 이래. 온통 진흙이야. 아, 근데 여기 안 막혔네. 얼굴이 나오나 지금? 진짜 난장판이에요. 타니까 덜 춥네.
아나뷰. 비가 와가지고 예쁘진 않아요. 해빙이 사라졌네.
이번 역은 함정, 함.
집 가면 한 육십육 킬로미터? 육십칠 킬로미터? 오늘 빡세게 탄 건 아니지만 또 마일리지는 뭐 쌓긴 쌓았네. 물을 못 마시겠어.
그러니까 더러워.
아, 흙 있을 것 같아서.
야,
울어?
어, 통 열고 먹어.
흙 때문에.
이거 아예 그냥 그 이거 이걸 열어 이거.
아, 그래도 아까보다는 덜 춥다. 와, 진짜 진흙이야 완전 다 온몸이.
똑같은 우중라이딩. 아, 이거 올 때는 그래도 재밌었네.
네, 저는 괜찮았어요.
어.
아, 고글 벗고 가야겠다.
응, 응. 어디까지 가?
저요? 저는 거기 동양미래대학교 가야 돼요.
아,
거기 너무 어차피 걸로 빠져나가야 돼서.
우리보다 더 많이 가네.
네. 와, 바람 미쳤나봐. 네, 형 들어가세요. 어, 들어가. 에.